안녕하세요. 오타쿠 첫걸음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타쿠 첫걸음입니다.
오타쿠 첫걸음의 BK입니다.
오타쿠 첫걸음의 핑크팬더입니다.
예, 잘 지내셨죠?
<laughs>
지금까지 찍어놓은 걸 아직 업로드를 안 하고 있어갖고 아마 일괄적으로 업로드를 할 예정이라서 저희는 실시간 리얼타임으로 계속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 전달이 바로바로 안 될 거예요.
예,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딱히 뭐 영상 편집팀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대신 이제 보시는 분들은 순서대로 보실 거니까 리얼타임으로 인사를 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아, 맞아. 예, 그 문제 그 전에 일단 볼까? 순서대로 보시는 건 둘째치고 이렇게 보셔야
뭐 강요는 안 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참 실시간 피드백이 있으면은 저희가 그렇지.
바로바로 올리지.
근데 아마 없을 거고, 피드백이 없을 거고 <laughs> 만약에
아, 힘 되게 빠지네 <laughs> 진짜 진짜.
실시간 피드백을 받더라도
예.
받으면 좀 재밌겠다. 그때는 바로바로 그걸 적용을 시켜서 보여드리면은 더 재밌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우선 저희는 지금 할 수 있는 한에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최대한 재밌는 방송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건 솔직히 거짓말이고 하는 데까지 일단 해보겠습니다.
<laughs> 점점 되게 부정적으로 가고 있거든요.
부정적인 게 아니에요. 현실적인 거죠.
아,
<clears throat>
그쵸.
네. 그러면 뭐 일단 근황부터.
아, 저희가 원래 근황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말씀드릴 게 뭐냐면, 이 친구가 원래 저랑 이전에 찍어놓은 영상을 담으려고 <laughs> 외장하드를 저한테 빌려줬어요, 잠깐.
그렇죠.
그래갖고 제가 담아서 이 친구를 만났어요. 만나서 하드를 전달해주고 이제 집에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데, 집에 들어가는 도중에
두고 왔어요.
근데 한 3분 됐나? 그게 3분 정도 돼가지고 어디 갔냐고.
3분 정도.
그러니까
아, 왔다 하고 원래 있던 데 갔는데, 그러니까 가면서 아, 없을 것 같아라고 생각하고 딱 갔는데 없었어.
없어.
사람이 이렇게 많이 다니는 데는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근데 거기가 좀 보이긴 하는 게 이렇게 가로등이라고 하잖아. 그게 거기를 <laughs> 너무 이렇게 핀 조명이.
스포트라이트가 여기 공짜 외장하드 있으니까 가져가세요 하고. 여하튼 근데 다행히 파일은 갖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같이 안타까워하실 일까지는 아니고 제가 멍청한 짓을 한 거니까.
응. 아, 그래도 좀 아쉽긴 하죠. 그나저나 오늘 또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이렇게 복장이 굉장히 특이하시네요.
네. 아, 이거요?
예. 야구 좋아하시나?
네. 아니요, 야구 안 좋아해요.
약간 뭐.
축구 좋아해요.
<laughs> 아, 축구 좋아해요?
네. 이거는 그냥 좀 더 날씨가 좀 많이 풀렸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렇게 시원하게 입어봤습니다. 소재가 되게 얇더라고요.
아, 그쵸. 이게 땀도 잘.
네.
아, 근데 좀 날씨가 따뜻하고 하셨는데 저 지금 이렇게 입고도 춥거든요?
아직 땀이 날 시기는 아닌데. 네.
아, 지금 솔직히 추우시죠 지금?
조금.
아, 솔직한 답변 감사드립니다.
네.
언제나 현실적이시네 정말.
네. 일단 실내니까 견딜만 합니다.
네. <laughs> 그렇게까지 방송 찍어야 돼요? <laughs> 예.
계절을 앞서가는 오타쿠 첫걸음입니다. 지금 오늘 며칠이지? 4월
오늘이 21일이에요.
21일.
네.
예. 반팔 입긴 조금 춥습니다, 여러분.
일교차가 장난이 아니에요. 저 지금 감기가 안 떨어지거든요, 지금.
네, 좀 며칠째 굉장히 감기로 고생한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
아, 감기 조심하세요, 진짜.
근데 이런 얘기는 마지막 클로징으로 하는 거고 이제 저희는 시작을 하는 단계니까 얘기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아, 예.
그러고 보니까 오늘 뉴스 어젠가? 보니까 메이웨더하고 매니 파퀴아오하고 이렇게 세기의 대결을 펼친다고 하더라고요.
복싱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아니요, 골프 좋아해요.
<laughs> 왜 그러세요, 진짜. <laughs> 아니, 좀 준비를 했으면 좋겠거든요, 이런 멘트를.
축구랑 골프 좋아해요.
아니, 그러니까 한 번쯤은 필터링을 하시고 뱉으시는 게.
네. 근데 굉장히 이 정도 대결이면은 진짜 거의 어릴 옛날에 조지 포먼이랑 저기 무하마드 알리가 붙는 정도의 세계 대결 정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뭐 있을 수, 성사될 수, 그러니까 서로 잃을 거밖에 없는 매치잖아요.
하여튼.
그러니까 이미 둘 다 정점인데 상대방을 잡는다고 내가 진짜 챔피언이다 이런 것보다는 그 상대방한테 상처를 안겨주는 게 더 큰 것 같아서 굉장히, 예, 물론 볼 거지만 네, 걱정이 앞서는 그런 매치업이 되겠습니다.
네, 그쵸. 아, 예, 그죠, 그죠, 그죠. 승리의 영광보다는 운동 쪽도 약간 오타쿠라서.
운동 안 좋아해요. 애니메이션이랑 게임 좋아해요.
<laughs> 아니,
운동 진짜 싫어요.
지금 우리가 안 지가 지금 13년이 넘은 것 같은데 되게 아직도 모르겠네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오늘 방송하기 전에 약간 멘트 이런 거 준비는 안 했지만 뭘 해볼까 생각을 해봤는데 어제부터 일본 스쿠페스에서 이벤트를 시작했어요.
네. 그렇죠.
그죠?
어제부터 시작했죠.
예, 예. 코토리 지금 스마일 SR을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스킬이 퍼펙트 8회에 8회에 스코어가 정확히 모르겠네요.
스킬은 뭐죠? 8회?
예, 그 사진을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할 것 같아. 귀찮거든.
아, 그런가?
네.
아무튼 그건 데이터베이스가 많으니까
그래서 좋아, 안 좋아?
달려야죠.
네.
아마 지금 요즘 일본 스쿠페스에서 노조미도 주고 하면서 5일 동안 출석을 하면 주는데 5일 동안 계속 스톤을 주더라고요.
아. 네.
그리고 일본 스쿠페스 2주년이라고 또 스톤을 또 7일 동안 뿌리고.
그리고 오늘 또 출석, 어제 밤에 출석하니까 또 1일 출석이라고 또 하나 주고.
네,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난리 날 것 같은데 이번에 좀 스킬도 좋겠다.
막 퍼줘요, 그.
코토리고, 코토리가 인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희는 잘 못 느끼는 건데.
좋아하지 않나? 맨 처음에 스쿠페스 할 때 코토리가
아니요, 게임을 오래 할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
한 10년 갖고 놀 거야, 이거 갖고. 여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스쿠페스 오늘 우리 팬더님이 달리는 거를 좀 여러분한테 보여드릴까 합니다. 되게 잘해요. 실제로 본 사람 중에 제일 잘해요. 실제로 본 사람이 한 명밖에 얘밖에 없는데 진짜 잘해요.
<laughs> 왜 그래? 뭐해? 오늘 왜 그러세요? <laughs> 진짜. 그러면은 일단 저희가 지금 어떻게 녹화를 할 거냐면 게임 화면을 녹화를 해드릴게요. 이거를 그 에머젠 모에젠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같이 이렇게 녹화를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예, 실시간으로 게임 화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으로 게임 화면이 나오게끔. 네.
일단 제가 지금 스태미나가 아마 1이나 한 0 정도 있을 텐데 이거를 일단 지금 스톤을 하나 빨고 <laughs> 스톤을 하나 사용하고, 예,
네. 네. 사용하 소비하고.
소비를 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60짜리를 달릴 거고요. 익스 3곡 이렇게 달릴 거고, 저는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실히 뭐 좋은.
노조미 목소리.
아, 노점이었어?
네. 빠바바바바밤. 아, 근데 되게 긴장된다.
그렇지. 누가 지켜본다고 생각하고 하면은, 누가 지켜본다고 생각하고 하면 진짜 키보드 치는 것도 긴장된다니까.
너무 떨린다.
밥 먹는 것도 막 불편한 사람이 같이 있으면 막 입으로 들어간지 코로 들어간지 그렇잖아.
실제로 코로 먹고 막.
그렇게까지는 아니겠지.
<laughs>
잘 안 되면 다시 녹화하면 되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게 저희 웬만하면 편집 안 해요. 웬만하면 편집을 잘 할 줄 몰라갖고 되도록이면 원테이크로 가려고 해요. 그리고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취지에
일단은 세 곡인데 어떻게 해볼까? 이거 지금 퍼펙트 서포트 쓸까요?
좋은 성적을 내는 거를 보여준다기보다는 이렇게 하는 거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냥 이렇게 하는 거다? 혼자 개인적으로 할 때 쓰겠습니다. 이거.
네.
아, 근데 세 곡이면 좀 아깝긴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동안 다 뭐 해야 되지?
같이 이렇게 구경하시면서 <laughs> 응원이 될까요, 그게?
그냥 응원하고 있을게요. 노래라도 옆에서 부르고 있어야 되나? 아, 그건 못하겠다, 도저히.
공공장소고 여기.
근데 게임 웬만하면 집중이 잘 되게끔 입을 다물고 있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오디오가 비면 안 되니까. 와, 이거 세 곡 하는데 혼자 떠들려니까 굉장히 부담이 되네요. 그냥 게임 화면 감상하세요. 예.
이게 게임 하면서 얘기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아, 그건 진짜 그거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어떤 답변을 이렇게 바라면서 제가 말을 걸긴 좀 힘들고, 이 부분은 생각 못했다. 그냥 게임 화면으로 때우면 되겠지라고 굉장히 안이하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사태가 발생.
분노.
방금 틱 소리 났어. 그렇다고 막 계속 쉬지 않고 떠들면은 또 이쪽에 집중이 안 되니까.
아, 계속 떠들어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망해서.
떠들 얘기가 없다고 지금 나는. 할 얘기가 없어 혼자서.
그럼 어차피 그냥 이거만 보여드리면 되는 거니까.
오늘 목동에서 마야 선발이라던데.
야구 안 좋아하신다고.
아, 야구 축구 좋아해요.
요즘 축구 보시나요?
안 봐요? 축구 하나 요새? 몰라? 아니, 기본적으로 운동은 싫어해. 보는 것도 싫어하고 내가 하는 건 더 싫어.
땀내나.
Otaku라서 오타쿠들은 운동하면 안 돼요.
아, 근데 진짜 긴장돼요. 장난 아니에요. 아, 이렇게 긴장될 줄 몰랐어요. 오히려 떠들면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좀 릴렉스를 위해서
퍼펙트 서포트가 나왔네.
굉장히 좋은 스킬이 지금 발동됐어요.
예, 근데 의미가 없거든요, 이미.
이 이벤트에서만 한정적으로 발생하는 그런 건데, 그 친구 캐릭터가 갑자기 등장을 해갖고 이제 서포트를 해주는, 뭐 점수를 증폭시켜준다거나 아니면은 뭐 그 보호막을 쳐준다거나 이런저런 역할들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스쿠페스 게임을 하실 때 일반 곡들을 하실 때는 친구 캐릭터를 데리고 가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내 점수를 증폭을 시키거나 이렇게 하는데, 이벤트에 따라서 다르지만 이번 이벤트 같은 경우는, 메들리 이벤트 같은 경우는 친구 캐릭터가 랜덤으로 등장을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어요. 등장을 해서 뭐 고유의 그 스킬도 랜덤으로 발생되는 거죠. 발동되는 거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또 나왔다고 해서 똑같은 스킬을 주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랜덤으로 스킬이 발동이 돼서 <clears throat> 나는 그게 제일 기분 좋던데. 금.
아, 진짜 드물게 나와요.
한 번 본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한 메들리 이벤트를 한 세네 번 참가를 했던 것 같은데 금 한 번 지금까지 한 번 봤어.
동은 진짜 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금 하면은 웬만하면은 R 주던데.
알도 주고 막.
SR도 주나?
그럼 이 게임이 망하지 않을까요?
아니 금 자체가 안 나오는데?
어느 정도 확률일까요? 이게.
그거는 뭐 이제 통계하시는 분들이 알아서 하실 거고. 아, 되게 잘한다.
아, 근데 그레이트가 좀 많이 나와요 지금. 말하면서 해서 그런데 어차피 올콤은 이미 끊긴 거고 그냥 편하게 하겠습니다.
일단 스위스 홀리데이는 올콤했고요.
네. 네. 좋은 일 많이 하시네요.
<laughs> 누가 좋은 일 한다는 거죠?
부시로드.
<laughs> 하지마. 어? 망했다. 아, 이거 되게
유메노 투비라고 나왔는데 되게 어렵더라고요.
누굴까?
금 나와라, 금.
아.
와시와시 마크스.
<laughs> 노점을 좋아하거든.
노래는 좋아요. 이 노래가 왜 좋냐면은 이게 그 합숙 끝나고 이제 만든 노래거든요. 난 이 도입부가 되게 90년대 드라마 주제가 드라마 같아요.
아, 막 갈채 이런 거.
도입부 같아서 되게 좋더라고. MBC 드라마, 청춘 드라마
음.
뭐 그런 거 있잖아. 우리들의 천국인가 뭐 그런 거 있잖아.
그게 MBC 거예요?
몰라.
<laughs> 그레이트가 장난 아니게 나오는데? 아, 원래 이거보단 잘해요.
정 불안하면은 일부러 구슬 한 번 내. 그리고 좀 마음 편하게 해.
아, 근데 지금 퍼펙트 서포트라서 굿이 안 나와요.
그거 빨리 깨버려 그거를.
<laughs> 점수는 되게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아, 오디오 너무 빈다. 뭐 얘기하려고 했는데 까먹었어. 아, 이거 하려고 그랬다.
뭐?
뭐 얘기하려고 했는데 까먹었다라는 말을 하려고 했던 걸 까먹고 있었어.
<laughs> 배고프지 않았어요?
아니, 오기 전에 라면 먹고 왔어. 계란에 밥 비벼갖고 라면이랑 같이.
많이 드시네.
그런 음식을 굉장히 좋아해요.
계란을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계란 좋아해요. 아이고, 난리 났다.
끝났습니다.
네.
아우, 좀 플레이가 좀 안 좋아서 좀 죄송하긴 한데
뭘 죄송해요.
이게 생각보다 많이 좀 결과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레이트가 202개 나왔어.
아유, 좋은 일 많이 하시네.
<laughs> 오. 안 주면 안 되나? <laughs> 이 자식 뭐 이렇게 하지?
와, 2년치를 399나 줬네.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예, 이런 게임이고요. 이런 하시는 분들이 보시겠지 뭐.
근데 아마
근데 저희를 통해서 이 게임을 만약에 처음 접하게 된다면 진짜 부시로든 우리한테 상 줘야 돼.
근데 우리도 그랬지만 스쿠페스를 먼저 하지 않았을까? 보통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이.
보시는 분들 이미 하고 있는 분들이 아닐까?
원래 기존에 저희가 만들었던 뭐 오타쿠 첫걸음 뭐 건담 편이나 에반게리온 편을 보시다가 스쿠페스를 처음 접해서 그 러브라이브까지 좋아하시게 되면은 진짜 부시로드 우리한테 상 줘야 돼.
그거는 진짜 그건 우리가 되게 많은 보람을 느낄 것 같아요.
좋은 일 많이 한 거지.
네. 하여튼간에 그 스쿠페스 요즘에 이렇게 막 이것저것 많이 뿌리고 그렇게 한데 솔직히 이거를 어떻게 쓰는 게 가장 좋을까요?
네.
이거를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거든요. 스톤을 막 주잖아요.
어떻게
스톤을 막 주는데
여러 가지 유저분들마다 사용하는 방식이 조금씩 다르실 거예요. 50개 모아서 연차 돌리시거나 아니면 이벤트 때 적당히 사용하고 뭐 또 50개 모이면 이 비이벤트 기간에 50개 쌓였을 때 뭐 굴리거나.
맞아. 굴려보고.
근데 기본적으로 오래 할 거면은 내가 생각했을 때 과금을 하지 않을까. 그래서 러브카스톤을 주는 거는 그냥 어떤 보너스 개념이지 이게 주력으로 내가 어떤 용도로 사용하는 거는 아니지 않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것만을 위해서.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과금을 안 한 상태에서 이벤트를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이벤트 하는 게 가장 남는 것 같더라고.
그냥 무과금, 그러니까 라이트 과금을 하시거나 무과금으로 하실 경우에는 주는 것만으로도 이벤트 달리기엔 충분하지 않나.
주는, 그러니까 모아서 뭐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이벤트는 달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각성을 할 수 있는 컷은 충분히 나올 수 있고, 그게 처음에는 좀 효율이 좋지 않아요.
네. 그렇죠.
그 스톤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네.
근데 가면 이걸 하면서 스톤을 쓰다 보면 랭크가 빨리 오르잖아요. 랭크가 빨리 오르면은 또 LP가 늘어나게 되고 약간 선순환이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좀 함정이 뭐냐면은 사람의 욕심은 정말 끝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렇게 해서 막 모아요. 스톤을 막 모아서 대충 한 40 몇 개 있어요. 이벤트가 최악의 기간이 그때요. <clears throat> 이벤트 딱 끝나고 내 로그인 화면을 봤는데 47개 정도가 있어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실수를 반복하죠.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그리고 50개 만들어서 연차 굴리고 SR 하나 먹고.
<laughs> 저번에 제가 찍은 영상 보셨잖아요.
보셨을까?
賢いかわいい오이치카 하라쇼.
뭔 내용이냐면은 제가 22연차를 해요.
갑니다.
L이 먹고 싶어서.
그렇죠.
근데 SRL도 안 나왔어.
소리 좋은데?
현실이에요. 원래가 나오긴 나와요. 1%로. 근데 1%라는 확률이,
아니, 무과금으로 좋은 덱 만들겠다는 건 솔직히 욕심이고.
예, 그쵸.
아니, 게임 회사 입장에서 돈 안 쓰는 애한테 왜 좋은 덱을 만들어줘?
아, 그쵸.
그러면 돈 쓴 애들은 뭐가 돼? 아, 지금 제가 게임 회사를 다녔었기 때문에
<laughs> 자꾸 자꾸 업계 시작해서.
감정이입 누가 그런 클랜들이 제일 듣기 싫었거든. 아니, 무과금으로 게임 하신, 저도 무과금으로 게임 많이 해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뭐 기분 안 좋으시라고 하는 얘기는 절대 아닌데, 분명히 과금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에 합당한 보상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뭐 극단적으로 말하면은 무과금 유저와의 차별이 과금 유저를 위한 배려다라고 말을 한다면 그렇게라도 저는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쵸. 아, 그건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뭐 게임 업계에 있던 사람은 아니지만 쓰는 사람 입장에서 되게 억울할 것 같거든요.
음, 그렇지.
돈을.
음,
그러니까 돈이라는 게 무슨 땅을 파서 이렇게 나오는 거면 굉장히 좋지만 사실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기가 노동의 대가로 돈을 벌고 아니면은
부모님 잘 만났거나 뭐
뭐, 예, 방금 거는 <laughs> 방금 건 잊어주시고요.
태어났는데 부모님이 돈이 되게 많거나.
그러니까 딱 이게 수저를 잡았는데 금수저야. 아, 뭐 이런 경우가 아니면 돈이란 게 한정돼 있고 뭐 자기의 어느 정도의 일정 부분에 뭔가를 포기하면서 거기에 과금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지. 어떤 기회비용이 발생을 하는 거죠, 분명히.
과금은 뭐 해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휘발성이 강해요. 진짜 10초면 사라져요. 내가 무슨 뭐 스톤 200개를 썼다. 근데 200개 충전하는데 들어가는 돈이, 아 그러니까 뭐 시간이 대충 한 1분도 안 걸려요. 그죠? 1분도 안 걸리고 가차 굴리는데 만약에 뭐 막 이러면서 굴리면 좀 시간이 걸릴지도 모르겠지만 근데 뭐 한 그냥 아 생각 없이 굴려보자 이렇게 해서 또 굴리면 진짜 10초도 안 걸린단 말이에요.
오래 걸리지.
그런 상태에서
너무 모으긴 힘든데 쓰는 건 너무 빨라.
예. 근데 그렇게 10초 만에 날리는 돈을 벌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노동 시간이 필요한데 그런 거에 대한 합당한 보상을 해줘야 되지 않나라는 게 저의 생각이긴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무과금을 하면서 이렇게 막 울레가 안 나온다, 아, 이거 나는 운이 없나 봐. 그게 당연한 거예요. <laughs> 여러분, 그게 당연한 겁니다.
가끔 무과금으로 원래가 나오는 사람도 있어요.
있죠. 꽤 있어요.
그리고 원래 한두 장 정도는 뭐 무과금으로 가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과금을 진짜 하는 사람이랑 무과금으로 원래 한두 장 나오는 거랑은 비교를 하면 안 되지.
예, 그건 정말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사실 과금으로
운이 좋은 것도 아니야. 뭐 슈레 10장 있는 거랑 슈레 10장 플러스 울레 한 장 있는 거랑 뭐가 크게 얼마나 차이 나.
되게 차이 나는 거죠.
과금을 만약에 해.
<laughs> 아, 그죠. 과금을 하는 입장에서는.
과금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저는 이제 스쿠페스 과금 두 번 해봤나? 근데 뭐 그거는 어떤 좋은 덱을 꾸리기 위한 과금은 아니었고,
아, 그냥 이벤트용으로. 아, 왜냐면은 이 친구도 좀 울레에 대한 욕심이 좀 있는데 과금을 크게 할 수는 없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이렇게 있는 거를 모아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47개 정도 있는데 뭐 이벤트가 끝났어. 5일 동안 할 게 없어.
없어.
10일 연차 확정이래. 최고의 상황이에요.
SR 하나. 아, 근데 한 번 더 굴리면 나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적나라하게 그냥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이게 뭐 굴리세요, 굴리지 마세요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그런 순간마다 저희가 느꼈던 감정들을 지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 나 한번 굴려볼까?
예.
한번 굴려볼까? 혼자서 막 조건을 막 걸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굴려야지. 근데 그 조건이 맞아. 굴렸어. 안 나와.
아, 그죠.
근데 한 번 더 하면 나올 것 같아.
아, 그거 진짜 저는 그 과금을 할 때 한 번에 많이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 조금씩 과금을 하기보다는 좀, 그러니까 이거 원하는 게 보통 게임들이 그렇잖아요. 원하는 게 한 번에 그 가챠 기간 동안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때 엄청나게 과금 때려 박고 그 이후로 과금을 그러니까 되게 조금씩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뭐 육성을 한다든가 뭐 퍼드를 치면 육성을 한다든가 이런 데만 그 법석을 써요.
그렇죠.
그 뭐라 그러지? 스톤을 써요.
네.
근데 그게 많이 굴리면은 잘 나와요. 한 번에 많이 굴리면. 근데 만약에 뭐 스쿠페스의 경우에는 11연차잖아요. 11연차 한 번을 딱 했는데 SR이 하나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그냥 아, 이건 당연한 거다. 이 생각을 하는 게 훨씬 마음이 편해요. 마음이 편하다기보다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사실.
정신승리하는 거지 그냥. 아니, 한 번 딱 굴렸는데 원래 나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요. 근데
<clears throat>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SR 하나 나왔다고 해서 그게 손해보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야.
맞아요. 진짜 손해보는 건 아니에요.
그냥 본전 쳤다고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그죠? 어차피 사용하려고 한 거잖아요. 뭐 울레를 뽑으면 좋은 거고 그냥 최대한 뭐라 그러지? 돈을 덜 잃는 방향으로. 잃는다고 또 말하면 또 좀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나는 제일 마음에 걸리는 거지. 유저분들이 왜 나만 맨날 굴리는데 원래 안 나오고 그런 걸로 너무 좀 마음의 상처를 받으시거나 아니면은 뭐 게임의 의욕을 상실하신다거나 그런 게 안타까운 거지 나는.
음. 음. 아, 그거는 정말 좀 피해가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피한다기보다는 좀 생각하는 관점을 좀 바꿔보면 어떨까.
바꿔서, 아, 그죠. 좀 약간만 좀 긍정적으로,
그러니까 게임을 왜 하는 거야? 재밌으려고 하는 거잖아.
아, 그죠.
재미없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근데
게임 왜 하세요? 재미없으려고요. 그런 사람 없잖아. 게임 재밌으려고 하는 건데 기왕 할 것 좀 기분 좋게 즐겁게 좀 재밌게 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이런 얘기를 좀 드려봤습니다.
아, 그런, 예. 되게 좀 약간 저희가 약간 오지랖으로 보일 수도 있고, 아, 오지랖 극혐.
오지랖 극혐.
그리고 저희의 생각은 약간 좀 관점을 바꾸면은 좀 더 이렇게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약간 말씀을 드리자면 50개잖아요. 50개. 50개가 11년차잖아요. 11년차에서 지금 제 개인적인 기대값은 SR 하나예요. 많아봐야 2개. 원래는 생각을 안 하는 게 나아요. 원래가 나오면 진짜 말도 와 이런 건데 나올 때까지 뽑으세요.
그러니까 울레를 뽑으실 거면은 나올 때까지 뽑으세요.
나올 때까지.
한두 개 굴렸는데 안 나왔다. 그건 아니에요. 울레는 나올 때까지 뽑는 거예요. 그런 말이 있잖아. 외제차는 돈으로 사는 게 아니다.
그죠.
배짱으로 사는 거다.
네, 그죠.
저 차 없어요.
<laughs> 뚜벅이에요, 저희 둘 다. 근데 50개면은 사실 이벤트를 뛰시면 무조건 스컷이에요. 거의. 랭크가 어느 정도 있으시면 무조건 스컷이에요. 근데 그거를 포기하시고 연차를 돌리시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면은 제 생각의 기대값은 최대가 2개예요. SR. 원래는 없는 거예요, 사실. 왜냐면은 이게 11연차고 해서 11개를 한 번에 뽑는 게 아니고 하나씩 11번을 돌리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원래가 1%예요. 아, 되게 좀 이런 통계 말씀드리기 좀 웃긴데 1%잖아요. 1%면 100번 중에 한 번이 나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100번 중에 한 번이라는 말이긴 한데 거기서 또 1%예요. 그러면은 이걸 독립시행이라고 하거든요. 안 나올 확률이 20%가 넘어요. 100번을 돌리면. 그러니까
안 나올 확률이 2% 넘는다는 거는 그러면은 100번을 5번 굴리면은 하나가 나온다는 겁니다.
다르죠 또. 그럼 또 엄청나게 벌어지겠죠. 조금만 줄어들겠죠. 한 10% 정도대로 줄어들지 않을까.
이게 현실입니다, 여러분.
이게 현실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냥 접으세요.
<laughs> 아니 왜 결론이 이렇게 나는 거죠?
기분 좋게 그러니까 좀 많이 좀 신경질적이시고 예민하신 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겠지만, 내가 경제력이 좀 된다.
그죠?
내가 과금 몇 번 하는 거는 내 생활에 지장이 안 된다.
전혀.
그러신 분들은 원래 나올 때까지 뽑으시는 것도 상관이 없는데, 정말 사활을 걸고 난 울레를 무조건 먹어야겠다라는 생각 자체를 그냥 애초에 갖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아, 맞아요, 맞아요. 이거 되게 좋은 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유저들이랑 비교하지 마세요. 실제로 아는 친구랑 같이 하는데 얘는 원래 나왔는데 무과금으로 원래 나왔는데 그거는 굉장히 드문 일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근데 결국 제가 보니까 운은 결국 그거 되더라고. 결국 통계로 이렇게 정규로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져요. 결국 원래를 해야 돼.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 친구 중에 오프라인 친구 중에 울레를 2개 뽑은 애가 있어요. 무과금으로.
근데 저는 아직 랭크 똑같은데 저는 아직 울레가 한 장도 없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까지 했던 얘기를 좀 통계적인 부분을 좀 쉽게 풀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마 제가 울레를 무과금으로 두 개 나올 동안 얘는 아무것도 못 먹을 거예요. 이 친구는.
그렇죠.
그게 통계예요.
그게 결국 모아지는 거거든요.
예. 여하튼 좀 스쿠페스를 하시는 동안 의욕이 저하되시는 일 없길 바라면서 이런 얘기를 좀 드려봤습니다.